이번에는 예, 추천주 중에 예, 자동차 부품주 세 종목을 어, 같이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현대오토에버하고 예, 현대오토에버, 현대위아, 에스엘을 예, 시월 십일일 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지난주에는 이제 그 현대오토에버만 말씀드리고, 그리고 현대위아하고 에스엘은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올려놨고, 이번에는 이제 현대오토에버부터 해가지고 예, 한번 왜 두 번 치냐, 현대오토. 예. 지금 이제 현대오토에버는 예, 지금 음, 바닥으로부터 지금 십일 일을 지금 상승하고 있고요. 예, 준비 구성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십육 일을 지금 예, 지금 봐야 되는 그러한 이제 준비 구성이라는 것은 예, 하락으로 오다가 예, 기둥 세우고 예, 눌림을 받았는데 직전 저점을 예, 깨지 않는 요 기간이 이제 이십육 일 전후죠. 그리고 나서 예, 상승으로 예, 돌아서면 예, 준비 구성 완료라고 일목에서 말을 하고 예, 매수의 시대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어, 파동상으로 일, 예, 이, 삼, 예, 일, 이, 삼, 예, 사, 지금 오 파동으로 내려오고 지금 기둥을 세웠는데요. 직전에 내려오던 예, 이 고점 부근에서 조금 걸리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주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올라서는 이제 전환선을 한번 보자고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호전이 되었고 드디어 이제 후행스팬 호전이 되었습니다. 남아있는 거는 이제 구름을 벗어나는 이제 삼력 예, 호전이 지금 남아 있고요. 여기서 이제 구름 직전 고점 부근이고 그리고 구름 상단 부분이죠. 예, 여기서 걸려서 좀 조정을 받더라도 예, 그것이 이제 전환선에서 지지를 받는지, 안 그러면 예, 올라오고 있는 이 기준선에서 예, 지지를 받는지, 그리고 그러한 기간이 이제 이십육 일 전후로 해서 다시 예, 이제 상승으로 올라가는지, 예, 그것만 체크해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예, 현대위아.
예, 현대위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직전, 예, 고점 부근, 얘는 지금 구름 하단에서 지금 걸렸죠. 예, 직전 고점, 그럼 하단 부근에서 걸려가지고 지금 호전은 되었는데 지금 후행스팬이 아직, 예, 후행스팬이 아직 호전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인력, 예, 호전만 된 상태고요. 예, 후행스팬이 이제 호전되는 이제 이역, 예, 호전은 아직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호전되어 있고 지금 전환선에 지금 급하게 올라왔는데 주가는 지금 혼조 양상입니다. 예, 혼조. 예, 말 그대로 지금 박스란 얘기죠. 그 일목에서는 이제 혼조라는 이제 용어가 나오는데요. 이건 이제 어, 위에, 예, 위에서 이제 이렇게 혼조라 그러면 이거는 이제 고가 혼조라 그러고요. 그러면 예, 바닥권에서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이거는 이제 저가, 예, 혼조라 그러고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박스란 얘기죠. 박스. 박스권에 있다. 주가가. 예. 아, 또 용어는 뭐 하여튼 그렇게 지금 쓰고 있습니다. 혼조. 예, 혼조 구간입니다. 예, 이렇게 혼조 구간입니다. 여기서 혼조는 예, 저가 혼조 구간이고, 그죠? 여기는 고가 혼조 구간이고, 얘는 지금 올라온 상태에서 지금 여기서 지금 혼조니까 지금 고가, 예, 혼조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위아는 지금 조금 약한 모습이죠. 예, 인력 호전되었지만, 예, 후행스팬 이역 호전이 안 됐고, 그죠? 구름 상단까지, 예, 가지 못했고, 직전 고점과 구름 하단에서 지금 살짝 혼조를 지금 보이고 있다. 그래서 예, 마찬가지로 예, 눌림을 준다 그러면 이 기준선에서 잘 지지가 되는지, 그리고 이십육 일 전후로 해서 직전 저점을 예, 이탈하지 않고 예, 준비 구성이 되는지, 예, 그런 걸 좀 체크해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엘. 예, 세 종목 중에는 지금 에스엘이 지금 제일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직전 예, 이 고점을 예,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예, 첫 파동이죠. 첫 파동 하락, 예, 되돌림. 예, 여기까지 지금 단숨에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아주 강한 모습이고요. 예, 인력 호전 당연히 뭐 이역 호전 됐죠. 그리고 지금 삼역 호전까지 구름 밖으로 나왔으니까, 그죠? 예.
아, 그래서 지금은 예, 여기 지금 고가 예, 혼조 구간이고, 예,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위로도 갈 수도 있고 이제 아래로 갈 수가 있죠. 예, 혼조 구간이니까. 예, 혼조잖아요. 어딜 갈지, 예, 혼조라는 말이 이제 그런 뜻입니다. 예, 어디로 갈지, 혼탁하다, 예, 혼란하다, 혼란하다, 혼탁하다, 예, 어디에 튈지 모르는 깨구리 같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올라오는 전환선을 한번 보자, 그거 막 그때 말씀드렸는데, 예, 올라서는 전환선에서 잘 지지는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 아래쪽보다는 예, 위로 갈 예, 그러한 어, 경우가 좀 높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예, 이렇게 혼조 구간일 때 예, 구 일 후행 스팬을 잘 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있죠, 지금. 구 일 후행 스팬이 여기, 여기에 있죠, 그죠? 예, 여기. 만약에 주가 내려오면은 구 일 후행 스팬이 구 일 전 봉에 예, 하향 이탈하는지, 예, 머리 맞고 또 튀는지, 예, 요걸 잘 보시면 좋습니다. 혼조 구간에서는 예, 후행 스팬, 예, 구 일 후행 스팬, 그리고 예, 십칠 일 후행 스팬, 이십육 일은 여기 있으니까, 그죠? 예, 혼조 구간일 때는 짧은 요 구 일 후행 스팬을 보는 게 아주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네, 오토 에버 얘는 이 등, 지금 에스엘이 예, 에스엘 일 등, 그 다음에 위아가 지금 삼 등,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저는 뭐 그 중에 지금 예, 현대 오토에버를 가지고 있고요. 예. 현대 오토에버는 예, 옛날에 예, 작년이죠. 작년에 한번 크게 한번 시세를 예, 먹고 나온 종목이라서 예, 작년 십이월 달이죠. 예. 그때가 왜, 언제였습니까? 아, 팔월 말이었구나. 예. 팔월 말부터 해서 예, 계속해서 끌고 온 종목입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예, 일순 영역으로 온 예, 팔월 말 이때가 아마 사만 원 예, 언저리였을 겁니다.
그래서 예, 일순 영역으로 들어오는 요때 예, 좀 이제 수익을 여기 써놨죠. 금요일부터 비중 축소 시작하였습니다. 예, 일순 영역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예, 사만 원대에서 지금 일순 영역으로 들어와서 예, 하락으로 본다 해가 이제 빠질 걸로 보고 예, 비중 축소를 시작한다고 그때 말씀드렸고요. 현대오토에버를 한번 볼까요? 그 역사를 한번 볼까요? 네, 요때였죠. 예, 팔월달, 팔월 한 말, 예, 맞네요. 예, 이때부터 해서 지금 십이월 달, 요때가 일순이었죠. 예. 어, 어디야? 여기였나? 예, 거의, 예, 맞죠. 예. 그래서 비중 축소했는데, 예, 뭐 가기는 더, 그 이후로 더 갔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예, 이렇게 되죠. 예. 일순 영역 들어오니까 이제 비중 축소한다는 걸 그랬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눌림을 주고 긴선에서 지지받고 한 번 더 갔지만, 예, 이거는 이제, 에, 뭐, 여기서 요, 요만큼은, 예, 예, 프로의 예, 뭐 영역이라고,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프로. 프로가 예, 짧게 먹고 짧게 치고 나오는 그러한 영역이고, 예, 일목에서는 이제 일순, 예, 일순 칠십육 일 상승을 하게 되면, 예, 거의 뭐, 한, 한 사이클 정도는, 예, 한 사이클 정도는 이제 끝난 걸로. 예, 그때부터 좀 계속 빠졌죠. 예, 계속 지금 빠지고 있는. 그리고 한번 들어 올리다가, 예, 돌파를 못 했죠. 그리고 지금 다시 지금 이 언저리까지 내려온 상황이고요. 여기도 지금 이제 일순 영역이라고 봐도 좀 무방한데 일수 차이는 좀 나지만, 예. 그래서 지금 이 전체 시간을 본 게 아니고, 그죠? 예. 사십일, 사십일, 삼십, 삼십. 예. 좌우 대등과 지수는 예, 사십과 사십 대등. 예, 여기서 돌아갈 때 얘도 돌아갔죠. 그래서 예, 과감하게 한번 들어가 본 종목입니다. 아무튼 예, 요렇게 일단 말씀을 드렸고요. 예, 현대오토에버, 그 다음에 현대위아 에스엘에 대한 예, 분석이었습니다.